확언은 잠재의식을 깨우는 가장 강력한 도구입니다. 대부분 우리는 무의식 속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됩니다. 이 부정적 에너지를 끊고 평상시 의식보다 삼만 배 더 강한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긍정에너지를 불어넣어 주는 것이 바로 확언입니다. 호흡을 천천히 가다듬고 최대한 편한 상태에서 확언을 이 회 반복하면서 따라하세요. 나는 부를 창조하는 마스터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마스터이다. 모든 부의 활로가 나에게 열려 있다. 모든 부의 활로가 나에게 열려 있다. 부의 거대한 물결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부의 거대한 물결이 나를 향해 흐르고 있다. 우주는 나의 풍요를 위해 일하고 있다. 우주는 나의 풍요를 위해 일하고 있다. 모든 돈의 수문이 나에게 열리고 있다. 모든 돈의 수문이 나에게 열리고 있다. 나는 풍요의 집에 거주하는 부유한 주인이다. 나는 풍요의 집에 거주하는 부유한 주인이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만드는 에너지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만드는 에너지다.
나는 부의 전쟁의 승자다. 나는 부의 전쟁의 승자다. 나는 돈을 관리하고 지키는 전사다. 나는 돈을 관리하고 지키는 전사다. 돈은 항상 나를 쫓아온다. 돈은 항상 나를 쫓아온다. 번영과 풍요로 인해 나는 자유다. 번영과 풍요로 인해 나는 자유다. 무한한 방식으로 돈은 나를 찾아온다. 무한한 방식으로 돈은 나를 찾아온다. 폭포처럼 돈은 나에게 쏟아져 내린다. 폭포처럼 돈은 나에게 쏟아져 내린다. 나는 풍요의 근원이며 주인이다. 나는 풍요의 근원이며 주인이다. 돈은 나를 지키는 파수꾼이다. 돈은 나를 지키는 파수꾼이다. 내 삶은 성공과 풍요로 가득하다. 내 삶은 성공과 풍요로 가득하다. 나는 돈을 버는 능력이 탁월하다.
나는 돈을 버는 능력이 탁월하다. 나의 능력과 가능성은 매일 커지고 있다. 나의 능력과 가능성은 매일 커지고 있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만드는 지휘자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만드는 지휘자다. 나는 풍요와 번영으로 인해 너그럽다. 나는 풍요와 번영으로 인해 너그럽다. 나의 계좌는 돈이 마르지 않는다. 나의 계좌는 돈이 마르지 않는다. 나는 풍요와 부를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 나는 풍요와 부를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 나는 부의 아이콘이다. 나는 부의 아이콘이다. 나의 번영이 세상을 이롭게 한다. 나의 번영이 세상을 이롭게 한다. 나의 풍요로 인해 모두가 행복하다. 나의 풍요로 인해 모두가 행복하다. 나는 돈을 만들고 찍어내는 원천이다. 나는 돈을 만들고 찍어내는 원천이다.
내가 손대는 것마다 다 성공한다. 내가 손대는 것마다 다 성공한다. 모두가 나의 부로 인해 기뻐한다. 모두가 나의 부로 인해 기뻐한다.